경찰 조사는 일반적으로 범죄를 저질렀나? 확실한지 한번 봐볼까? 이런 느낌이라면 검찰 조사는 좀 더 목적이 확실하죠. 재판에서 처벌받기 위해 필요한 내용을 조사하는 겁니다. 자기가 마음대로 생각해서 궁금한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점, 이 점, 이 점이 확인돼야 재판에서 처벌을 받으니 이 목적으로 집중적으로 조사를 합니다. 사실 저 같은 변호사 입장에서는 검찰 조사가 두 배로 쉽습니다. 목적을 알고 있으니까요. 경찰 같은 경우에는 뭘 이런 것까지 물어봐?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런데 검사는 정확하게 유죄를 만들기 위한 부분을 파고들어요. 그러니까 뭘 물어볼지 경찰 조사보다 예측하기가 훨씬 쉽죠. 예를 들어서 마약 케이스라면 검찰이 물어볼 건 뻔합니다. 얼마나 했어? 몇 번 했어? 뭐 양 많으면 구형 더 세게 때리려고. 망치로 사람을 때린 경우를 예를 들어볼까요? 망치로 사람을 쳤는데 근데 이 망치가 뿅망치였네? 사실 뿅망치도 저 같은 사람이 아주 그냥 꽉 쥐고 작정하고 내리쳐버리면 내리친 그 순간만큼은 뿅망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? 위험한 물건으로 사람을 때리면 특수상해니까 검찰은 뿅망치가 과연 위험한 물건인가? 이 부분에 집중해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검찰이 뭐라고 물어볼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뿅망치는 무게감이 얼마냐? 피해자를 이걸로 때렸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? 등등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의뢰인하고 예행 연습을 합니다. 그러면 검찰 앞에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걸 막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최근에 겪은 사건에서는 이런 게 있었어요. A가 B한테 약을 막 자랑하면서 우리 집으로 와서 약을 하자 라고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. 어, 이거 물어보면 뭐라고 할 거냐? 그러니까 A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내가 약을 하자고 하면 B가 경각심을 가지고 약을 안 할 것 같아서 이걸 보냈습니다. 이게 말이냐고요. 검찰한테 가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정말 지읒됩니다. 저희를 사전에 만난다면 당신 지금 만들어낸 거짓말 수준이 너무 조악해서 무조건 걸린다. 여기에 관련된 질문이 나오면 그냥 진술 거부권 행사해라. 이런 피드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. 여러분, 근데 여러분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, 거짓말 안 할 것 같죠? 수사는 무조건 머리가 하얘지고 무서운 일이에요. 겁나고 압도돼서 전날 잠도 못 잡니다. 그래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해요. 사실 애초에 변호사 없이 검찰 조사 관련 구글 검색하고 유튜브 영상 몇 개 찾아보고 검찰 조사 받으러 간다? 이게 무슨 바보 같은 생각인지 모르겠어요. 어서 날 잡아가세요. 나는 주는 벌 다 받을래요. 이거랑 똑같아요. 든든한 변호사 주력 반드시 필요합니다. 진술의 일관성이 떨어지더라도 나한테 유리한 이야기라면 무조건 해야 합니다. 제가 경찰한테 이런 얘기를 했던 거는 무서워서 제가 막 다 뒤집었을까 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반드시 어필해야 합니다. 검찰 조사 받다 보면 마지막에 피해자는 추가로 증거나 자료를 제출할 것인가요? 이렇게 물어봅니다. 이 질문은 무조건 없다 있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변호사 있으면 변호사랑 나중에 상의해서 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아니면 나중에 내겠습니다. 이렇게 말하고 끝내면 됩니다. 저는 있어도 안 낼 건데요? 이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어요. 지금 그렇게 말해놓고 나중에 마음 바뀌면 또 낼 수도 있거든요. 나중에 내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내도 되니까 함부로 단언하지는 마세요.
저는 다른 변호사님들과 달리 검찰 조사에서 활약을 정말 많이 합니다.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.
첫째, 검사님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검사님의 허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대부분 검사가 직접 조사한다고 생각하죠. 아닌 경우가 많아요. 조사를 직접 하시는 분은 수사관이에요. 수사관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합니다.
질문도 미리 준비해놓고 당신의 대답도 다 받아 적죠.
검사님은 조사가 마무리된 단계에 와서 야, 이거 빼고 저거 넣고 이렇게 하시죠.
예전에 이 부분을 공략해서 검찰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.
검사가 아예 조사를 하지 않고 수사관이 다 한 거예요.
그때는
검사가 쓴 조서랑 경찰이 쓴 조서랑 효력이 달랐어요. 그래서 제가 야, 이거 검사 조서 아니잖아. 검사가 안 썼잖아. 이러면서 조서 효력 낮추고 증거 다 날려버린 적도 있죠. 둘째, 저는 당신 말에서 허점을 찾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왜? 검사들이 당신이 하는 말로 당신 목을 조르니까요. 검찰 조사할 때 변호사가 조사 중에 막 끼어들면 안 돼요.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! 이렇게 코치하면 안 돼요. 대신 우리가 뭘 하냐? 중간중간에 잠깐만요, 의뢰인이랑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이러고 따로 가서 왜 그렇게 말해요? 그러면 당신이 불리해지잖아. 이렇게 조언을 하죠. 변호사가 계속 끼어들면 검사가 야, 너 나가. 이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. 그리고 그건 좀 부적절한 것 같은데요. 이 정도로는 끼어들 수 있어요. 그렇게 검사랑 협상도 합니다. 검사님, 어차피 부인하는데 그냥 물어보고 그냥 부인한다고 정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. 나중에 재판 가서 싸울 때 유리하게 상황을 만들고자 하는 거죠. 결국 검찰 조사 때 변호사가 진짜 중요한 건 뭐냐? 일단 당신 옆에 있다는 거죠. 여러분, 지금 검사실에서 저랑 같이 앉아 있다고 상상해보세요. 제가 여러분 편이라고 상상해보세요. 든든하지 않나요?